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저스틴.
네, 저는 브라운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신입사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네,
1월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새로운 회사에 새 마음으로 입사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 그래서 주제가 뭐죠?
그렇죠. 오늘은 꽃길만 걷는 신입사원 꿀팁입니다.
저희가 신입사원의 생활을 실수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드릴 수 있는 팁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브라운은 신입사원 때 어떤 사람이었나요?
그렇죠. 네. 저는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첫 회식 때 엄청난 큰 실수를 했어요.
음?
그래서 이미지가 좀 많이 안 좋았었고 그거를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요.
음.
회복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각을 해가지고 정말 찍힐 대로 찍혀서 그걸 복원하는데 엄청난 시간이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손상된 이미지를 복원한다는 거는 그만큼 더 많은 노력과 더 많은 요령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나름 드릴 수 있는 팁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쨌든 저희는 복원에 성공했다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성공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브라운이 생각하기에 신입사원이 꽃길을 걷기 위해 꼭 해야 되는 팁이 뭔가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인사를 열심히 하면은, 네, 인사를 열심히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인사 너무 꼰대 마인드 아닌가?
아, 아니죠. 인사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
어, 예, 예,
회사 생활을 하면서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는 타 부서와의 업무 협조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업무라는 게 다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고, 왜 근데 인사가 중요하냐면은 제가 인사를 함으로써 그분들이 저한테 호감을 어쨌든 느낄 수 있는 거고, 이 호감을 통해서 제가 업무 부탁이나 이렇게 협조를 요청을 했을 때 훨씬 더 쉽게 그런 협조가 될 수 있고 원활하게 일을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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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인사를 하면서 뭐 득을 보거나 하는 케이스들을 가끔 봤었거든요. 제 동기 중에 항상 웃으면서 인사를 정말 잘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어? 네. 음,
그 친구는 사실 저희가 같은 부서에 있는 사람들도 저희 부서가 아닌데도 되게 칭찬을 많이 해서 그 친구가 해주는 거는 선뜻 뭐 자료를 준다든지, 사실 저희가 자료를 안 주면 되게 일이 복잡해지거든요.
음, 어, 어, 음, 네,
선뜻 주거나 이런 케이스도 많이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인사를 하는 게 정말 인사를 잘 하는 건가요?
네, 네,
나 가끔 막 화장실에서 인사를 해야 되나? 막 이럴 때도 있고 한데.
예. 일단 애매할 때는 진짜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 애매할 때는 무조건 인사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처음에는.
화장실에서도?
화장실은 안 돼요.
<laughs> 음,
<laughs> 예. 제가 어느 경우에 있었냐면은 신입 사원일 때는 긴장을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있는데 들어오는데, 아, 이걸 인사를 해야 되겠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인사를 했는데 그분도 당황하고 저도 당황하고 약간 되게 뻘쭘하게 인사를 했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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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그러고 나서는 이제 아, 이때는 좀 인사를 안 해야 되겠구나 이런 게 있었거든요.
음, 네,
하지만 무조건 애매할 때는 인사하는 게 정말 실보다 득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무조건 신입사원일 때는 인사를 열심히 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저스틴이 생각하는 신입사원 꿀팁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신입사원이라면은 다른 것보다도 적극적인 자세를 갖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사실 신입사원을 뽑았을 때 얘가 갑자기 오자마자 프로페셔널 뭔가 업무를 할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대학생에서 갓 졸업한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신선한 아이디어 또는 이 친구가 앞으로 얼마나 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를 보고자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내가 이걸 잘 몰라서, 아, 저 잘 몰라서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아, 제가 잘 모르지만 한번 배워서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한번 가르쳐 주시면 해보겠습니다. 약간 이런 친구들에게 더 선배들이 호감을 가지고 무엇보다 많이 가르쳐줘요.
그렇죠.
당연히 많이 배우면 빨리 성장하고 더 일을 잘할 수 있게 되겠죠.
네. 네. 그렇죠. 네.
평도 좋아질 수밖에 없고.
자신만이 알고 있는 노하우들을 몰래 이렇게 몰래 몰래 잘 가르쳐 주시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네.
예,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약간 <laughs> 그런 적극적인 자세가 적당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항상 일을 많이 하면은 징계를 많이 받을.
음.
예.
아, 공무원 또 그런 게.
예, 또 일 잘한다고 좋은 게 아닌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네.
그래도 마음껏 하세요.
네.
저는 하는 게 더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물론 그런 사례가 있어요. 저 역시도 너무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잘못됐으니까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하고 소위 말해서 너무 진솔하고 너무 솔직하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좀 오해를 사기도 하고 안 좋은 이미지가 찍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먼저 우선 하시고 그것들을 하면서 배운 것들을 토대로 더 적극적으로 하시는 자세, 뭐 그런 게 좀 더 요령일 것 같아요.
음, 음,
저처럼 너무 처음부터 나대면 <laughs> 좀 찍히지.
음. 나대. <laughs> 내가 하고 싶었어. 너무 나대가지고.
<laughs> 아, 예, 좀 찍혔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그 다음 꿀팁으로는 저희 둘 다 이제 공통적으로 낸 의견이었는데 메모를 열심히 하자였거든요.
예. 예. 음.
메모라는 게 일이나 그런 모든 것들을 이제 메모를 해놓는 습관을 가지면은 그런 자기 일을 까먹을 필요도 없고 그 상사한테도 다시 물어볼 필요도 없고, 예, 깔끔하게 일을 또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피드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음. 예. 예.
네.
혹시 뭐 브라운은 메모를 잘해서 또 이득을 본 그런 케이스들이 있나요?
네. 저는 정말 열심히 했어요.
잘해요.
메모를.
진짜 메모를 정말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공무원 스타일.
그래가지고 <laughs> 공무원 스타일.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 일들도 부서는 다르지만 그런 공통적인 절차 같은 게 있잖아요.
음. 음. 있죠.
그런 걸 정리를 잘 해놓다 보니까 저보다 훨씬 더 오래 하셨던 분들도 저한테 이제 문의가 들어온 경우가 있었고, 그거를 이제 보여주고 그로 인해서 훨씬 더 신뢰를 받고 약간 그런 경우가 좀 몇 번 있었습니다.
음. 네. 음. 그렇죠.
네.
예, 그러면은 메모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브라우니 팁을 드릴 수 있는 메모의 어떤 좋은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laughs> 일단 저는 적는 걸 좋아해가지고, 예, 노트 같은데, 예, 노트 같은데 하나 이제 무조건 이 한 권, 한 권에 다 적어요.
어, 예. 아, <laughs> 예.
왜냐하면 여러 권에 적어놓으면 잊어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되게 어르신들이 하는 모습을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이게 적으면서 이제 훨씬 알죠?
예.
적으면 기억이 잘 남는 거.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스틴 같은 경우에는 또 특별한 방법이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거의 워드를 많이 썼고요.
워드.
워드에 제가 그날 들은 내용들을 거의 다 막 다 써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사실 손으로 쓰면은 많은 내용을 쓰기 어려운 것도 있는데 이걸 써도 정리가 안 돼서 그걸 찾기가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워드 같은 데 적으면은 그 단어만 컨트롤 F로 검색해도 어디에 있는지가 다 나오기 때문에 그것과 유사한 내용들을 모두 찾아볼 수 있으니까 내용이 방대해도 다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굳이 추천드린다면은 워드를 많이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워드나 그런 프로그램들을 이용하셔가지고 좀 최대한 많이 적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도움이 될지도 모르는 것들은 다.
제 아는 분이 이제 컴퓨터로 작업을 하셨는데 하드가 날아가는데 <laughs> 2년치 적어놓던 게 싹 다 날아가 버렸어요.
네. 아, 그건 바보야.
예?
백업을 해야죠, 계속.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죠.
네. 네.
하지만 노트에 적어놓으면 잊어버릴 수가 없다는 거.
아니, 노트도 누가 잃어버릴 수도 있고 훔쳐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죠. 항상 여기다 이렇게 책꽂이에 꽂아놓고 <laughs> 항상 이동할 때마다 들고 다니는 거죠.
<laughs> 그게 하드랑 뭐가 달라?
네.
저는 네, 무의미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하여튼 만약에 어떤 방법으로 하시든 그 자료는 잘 보관하시고 그게 가급적이면 후배들이나 또 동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가 된다면 여러분들은 분명 좋은 사원으로서 신입사원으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강추.
저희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실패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얘기를 하는 거고, 저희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과한 음주로 인한 실수나 지각은 너무나 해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예, 너무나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것 역시도 당연히 지켜주시기를 저희는 당부를 드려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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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인 거죠. 네. <laughs> 네. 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네. 좋아요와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네, 오, 맞는데?
그래도 맞네.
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예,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